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예감 좋아요. 오늘 딱 봐. 꽃 폈잖아요, 여기. 나 그래라. 나가도 너의 말에 조금도 늦지 않게. 조심하세요.
야, 이렇게 오.
좋죠.
되어줄게 너의 베이비 천하 베이비.
약간 우리 아까 6명이 있었잖아요, 형. 아, 5명 있었잖아요. 그때보다 지금 멤버가 케미가 더 엉망인 것 같아요. 진이 형 저거 텐트 하고 있고, 환이 형 불 지피고 있고, 장훈이 형은 늘 그래왔다는 듯이 보고 있고, 나는 원래 있던 멤버처럼 적응을 하고 있어요 지금.
잘 준비하는 거예요.
이거 좀 꺼라. 시끄러 죽겠다.
라디오 못 꺼요 이거. 꽃길로 보내줘요 그럼. 희망이 없다뇨. 모두가 우리를 속여도 이제 제 모든 걸 말할 수 있어요. 그 누구보다 발차기! 아, 꽃길 보내줘! 아, 꽃길! 아, 빨리. 아, 꽃길 보내줘.
안정환이 김희철한테 적응 못하는 게 너무 웃겨.
아, 승권 있어요?
있어 왜?
저 주세요. 주세요 달콤한 그 말을.
문화 충격 받은 표정이 너무 웃겨. 아.
빨리. 아, 빨리. 아, 진짜. 아, 기복이 올 것 같단 말이야. 아, 따뜻하다.
나 미열이 있는 것 같아. 좀 아픈 것 같은데. <laughs> 병원 좀 가면 안 될까? 이 거북이 등껍질이야?
자라 아니에요, 자라? 그걸 자라 같아.
자라가 이만하지 않지.
네.
너나 좀 자라. <laughs> 떠들지.
A병 아니세요?
나 이 병이야.
그러니까요. 아, 형이.
아, 진짜?
그러니까 AB형이.
별명이 뭐라고? 우주 뭐라 그랬는데?
우주 대스타요.
우주 대스타?
네.
왜?
그게 궁금했어요? 꽃길 진짜. 꽃길 1번, 2번 복길, 3번 리쌍길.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.
나 유학 가야 되겠다.
너 때문에 실수한 적 많았어도 너를 보면 화낸 적 전혀 없어. 그게 그게 우리 사이 그게 생각하지 않았어. 헤매는 너인다.
라면 드실래요?
배불러.
배불러 배불러 배불러. 두 발을 벌려 나를 꼭 안아줘. 꽃길. 형 진짜 형 꽃길. 자야겠다.
그래, 좀 일찍 자라. 좀 들어가 자라.
자라 안녕?
저기 카메라 꺼봐봐 막. 너 나 좀 잠깐 보자.
으아!
자, 자자. 아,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하고 싶은데 하고 자도 돼요? 아니야, 난 괜찮아. 그런 부담 갖지 마. 어차피 지금 넌 남자친구 하나 없는데. 자야지 이제.